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1월 13일 연중 제32주간 수요일 루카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레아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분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나병 환자 10사람이 그분께 마주왔다. 그들은 멀찍이 서서 소리를 높여 말하였다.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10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단 말이냐? 이어서 그에게 이르셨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나병 환자 10사람이 예수님께 소리 높여 청합니다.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들의 간청을 들으시고 자비를 베푸시어 그들의 몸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10명 가운데 단 한 사람만이 자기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하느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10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런 상황을 우리의 일상 안에서도 자주 경험하게 됩니다. 신자들과 식사를 하러 가면 대개 식사 전 기도는 잘하는 편입니다. 주님, 은혜로이 내려주신 이 음식과 저희에게 강복하소서. 먹을 음식과 그 음식을 먹는 사람에게 복을 청하는 기도는 잘합니다. 그런데 식사 후 기도를 하지 않는 경우를 자주 봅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하나이다. 주님의 이름은 찬미를 받으소서. 이제와 영원히 받으소서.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하느님의 자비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아멘. 배불리 먹고 나서 하느님께 감사와 찬미 드리는 일을 잊어버린 신자들을 보며 감사드리러 돌아오지 않은 9명의 나병 환자를 떠올립니다. 일상의 작은 일, 반복되는 일에서부터 감사와 찬미가 흘러나오지 않는다면 우리가 제대로 된 믿음을 간직하고 있다 할 수 있을까요? 식사 후 기도를 통해 하느님을 찬양하고 감사를 드리며 죽은 이들을 기억하는 일이 일상이 되게 합시다. 마산교구 강철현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